안녕하세요. 제이비알 팀장 함정욱입니다. 저희 프로젝트는 실감형 외국어 교육 프로그램으로 호텔, 공항, 레스토랑 등 다양한 비즈니스 상황의 언어를 가상현실 콘텐츠를 통해 경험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현존하는 다양한 언어 교육 프로세스는 실제 상황에서 유용한 언어들을 학습하는 것이 아닌 단어와 문법 암기에만 치우쳐 있습니다. 타국의 언어를 듣고 쓰기만 하며 배우는 것이 아닌 다양한 장소와 상황별 언어를 교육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어 제작하였습니다.
光临，光临，打电话，预定。
您好，欢迎乘坐本机。
请问我的位置在哪边？
您是右边靠窗的位置。
谢谢。
请出示您的护照。请问您住几天？
两天。
幺二零六号房间，这是房卡，请您拿好。
谢谢。
저희 프로젝트는 외국어를 배우고자 하는 직장인 또는 학생 대상 콘텐츠로 외국어 교육기관 또는 어문계열 학과에 납품할 계획입니다. 현재는 중국어 버전을 구현하였지만 영어, 일본어 등 다양한 언어를 추가하고 단어와 문장 따라하기에 구글 음성인식 에이피아이를 이용한 실시간 발음 교정 기능을 추가할 예정입니다.